안녕하세요, 캡틴 규큐입니다. 오늘은 정말 괜찮은 엘이디 라이트 스틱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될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선웨이포토의 에프엘 백오십이 휴대용 조명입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에프엘 백이십이라는 휴대용 조명이 있었어요. 그 당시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제품인데 그 조명이 스틱 형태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장점이 너무 많아서 어떤 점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동안 여러가지 조명을 써봤던 입장에서 이 조명만이 가지고 있는 차별화된 장점부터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하단에 dovetail plate가 기본 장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저처럼 dovetail plate를 모든 카메라의 붙박이로 달고 다니는 사람들은 엄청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던 삼각대에 언제든지 바로바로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호환성에 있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일단 삼각대에 장착하게 되면 볼 헤드를 사용해서 빛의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 스틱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 dovetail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플레이트 하단의 볼트만 빼주면 사분의 일 인치 홀을 통해서 다른 장비에 고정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이 빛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분리형 도어를 함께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이 도어를 장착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도어가 필요할 때는 이런 식으로 밑으로 밀어넣고 상단부만 너트로 조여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도어를 사용하게 되면 빛의 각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지금 제 앞에 에프엘 백오십이 조명을 장착해 봤습니다. 자, 도어를 사용해서 이 뒷 배경을 어둡게 각도를 조여줄 수가 있어요. 제 얼굴에는 그대로 빛이 들어오죠. 그리고 도어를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빛의 각도를 제가 원하는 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실제 촬영장에서 사용하는 조명들도 이 도어를 이용해서 빛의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 조그만 휴대용 라이트 스틱에 도어까지 있다는 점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 세 번째 장점은 독특한 배터리 방식인데요. 에프엘 백오십이에는 오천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가진 이육육오공 리튬이온 배터리 하나가 들어갑니다. 외장 배터리 형태인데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해 자체 충전도 가능합니다. 즉 외장 배터리이지만 내장 배터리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육육오공 배터리는 이 조명을 구매하면 한 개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혹시나 야외에서 장시간 촬영을 하게 될 경우에 이 배터리만 여분으로 몇 개 더 가져가면 얼마든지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혹은 유에스비-C로 충전하면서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전력 관리에 대한 편의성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배터리는 개당 일만 원 언저리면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배터리 사용 시간은 최대 광량 시 한 시간, 최소 광량 시 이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조명은 최소 밝기, 즉 오 퍼센트로만 설정을 해도 광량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현재 오 퍼센트고요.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의 광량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백 퍼센트까지 올릴 일은 거의 없고 오십 정도만 올려도 굉장히 밝은 광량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이 조명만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이었고요. 이 외에도 조명이 가지고 있어야 할 기본적인 요소들, 그런 것들도 결코 뒤지지 않는 제품입니다. 일단 모델명에서 알 수 있듯이 총 백오십이 개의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고요. 천육백칠십 루멘의 광량을 자랑하고 씨알아이 색 재현력이 구십육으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 피사체가 가진 원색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수치죠. Flickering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플리커를 확인해보기 위해서는 영상을 빨리 돌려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셔터 스피드를 올려보겠습니다. 셔터 스피드 사천분의 일 초. 사천분의 일 초로 촬영하고 있는데 플리커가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특히 영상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이 플리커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명을 선택하실 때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빛의 밝기는 구십오 단계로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고요. 빛의 온도는 삼천에서 오천오백 케이까지 백 케이 단위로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웜 화이트부터 쿨 화이트까지 자유롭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관련한 자세한 내용들은 에프엘 백이십 조명에서 이미 다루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에프엘 백오십이 조명의 외형은 알루미늄 바디로 구성되어 있고 배터리와 도어까지 모두 장착했을 때 약 사백팔십일 그램으로 꽤 묵직한 편입니다. 전체적인 마감이 상당히 깔끔하고 빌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뭔가 고급져요. 우리 또 고급진 거 좋아하잖아요. 선웨이포토 조명들은 기본적으로 직관적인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현재 설정된 밝기에 따라서 잔여 시간을 표시해주는 것도 여전히 신박하고요. 단 세 개의 버튼으로 광량과 빛 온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유아이는 매우 간편하고 직관적입니다. 에프엘 백오십이는 메모리 기능이 있어서 전원을 켜게 되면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설정값으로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휴대용 파우치도 함께 제공이 되는데요. 도어를 붙였다 뗐다 하는 게 귀찮아서 한번 결합한 상태에서 넣어봤는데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처럼 에프엘 백오십이는 굉장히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조명입니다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격입니다. 제가 실물을 받아서 직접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면, 아, 이 제품은 비쌀만하다, 고개가 끄덕여지는 퀄리티와 성능을 가진 아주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언박싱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